지금부터 대한민국 출산장려대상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수상하신 양승조 전 충남도지사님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양승조 전 지사님은 우리나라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고자 그동안 많은 일을 해오셨습니다. 대한민국 출산장려대상 수상부문 출산장려특별대상 성명 양승조 위는 지방소멸의 저출산 극복의 공로가 인정되며 합계 출산율 일 점 팔 장려 국민운동을 실천하여 본 상을 드립니다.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예, 이대로 가면 대한민국 한민족은 소멸합니다. 구십구 퍼센트 소멸하는 게 아니라 백 퍼센트 소멸합니다. 천구백칠십일 년도 대한민국 출산아가 백이만 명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출산아 수가 이십사만 명이 되지 않습니다. 십분의 팔에 날아갑니다. 이 상태로 가면 말씀대로 대한민국 한민족은 구십구 퍼센트 소멸하는 것이 아니라 백 퍼센트 소멸합니다. 출산율, 출생률, 민족의 존망과 달려있는 문제입니다. 세계 이백 개 국가 중에서 가장 낮은 출산율, 영 점 칠 이하의 출산율을 갖고 있는 대한민국, 심각하고 절박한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경우에도 출산율, 출산율 높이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가까운 통계로만 봐도 이천칠십이 년까지 약 천사백만 명이 대한민국이 줄어들게 됩니다. 생산력도 소비도 모든 게 심각한 문제가 우리한테 다가오게 됩니다. 이천오십 년 기준 일 년에 약 오십만 명씩의 인구가 줄어들게 됩니다. 말씀드린 대로 소비라든가 여러 가지 교통이라든가 이런 데 모든 전반적으로 심각한 상황에 놓이게 되는 것입니다. 출산율 반등, 출생률 문제, 대한민국 모든 정책 중에서 국정과제 중에서 가장 제일 과제로 삼아야 되는 중요하고 절박한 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출산율이 이렇게 저하된 것은 여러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가장 커다란 원인 중에 하나가 어떤 직업 문제, 어떤 직업의 불안정 문제, 저소득 문제, 여기에 주거 문제, 일과 가정의 양립 문제, 아이 키우기가 어려운 문제, 사교육 문제, 여러 가지 문제가 복합되어서 세계에서 가장 낮은 출산율을 보이고 있는 것이 대한민국 상황이라는 것을 거듭 말씀드립니다. 일차적으로 이런 문제가 해결되어야 됩니다. 양질의 일자리를 통해서 많은 청년들이 안정적인 소득을 얻고 어떤 주거를 마련할 수 있는 것을 해결하지 않으면 대한민국 출산율 반등할 수 없습니다. 나아가서 주거 문제가 해결되어야 됩니다. 대한민국 출산율 세계 꼴찌지만 대한민국 중에서도 서울이 출산율이 꼴찌라는 것은 무엇을 뜻하겠습니까? 서울의 미친 집값, 이것이 가장 출산율 꼴찌의 원인입니다. 아파트 평균 매매가가 십억이 넘는 상황에서 우리 많은 청년들이 어떻게 주거를 마련하고 어떻게 전세를 들어가서 결혼하고 출산할 수 있을까요? 따라서 이 주거 문제를 해결하는 것, 이것이 출산율과 혼인율을 높이는 가장 중요한 관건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특이하게도 혼인 외자가 삼 퍼센트도 안 되는 혼인주의 출생자가 구십칠 퍼센트는 나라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혼인율을 높이지 않으면 출산율을 높일 수 없는 것입니다. 혼인율을 높이는 문제, 안정적인 직업과 안정적인 소득, 주거 문제, 일과가정의 양립 문제, 이런 문제 해결을 통해서 출산율 반드시 최저점을 쫓고 반드시 반등에 나서야 되는 것은 거듭 말해서 대한민국 최고의 국정, 국정과제라고 생각하고, 이십이 대 국회가 구성되면 이십이 대 국회에서 가장 먼저 가장 우선순위로 해결할 과제가 출산율을 제고하는 그런 정책을 마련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과감하게 쏟아부어야 됩니다. 과감하게 여건을 바꿔야 됩니다. 우리가 출산율을 높일 수 있다면 무엇이든 어떤 것이든 해설해도 출산율 반등에 함께 나서야 되는 것이 대한민국 현재 최고의 과제라고 생각하고, 저 양승조도 이십이 대 국회에 들어간다면 이 문제를 가장 우선적으로 해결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결혼출산장려축제위원회와 결혼출산 장려운동 단체에서 펼치는 저출산 극복의 범국민 참여 실천운동 취지와 실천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출산 극복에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대한민국 합계 출산율은 영 점 칠팔 명이고 출산율 세계 백구십팔 위 최하위입니다.
백구십팔 개국 중 우리나라가 꼴찌입니다.
출생아수 이천이십이 년 기준 이십오만 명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도 백만 명 출생, 천구백구십 년도 칠십만 명 출생인데 이십오만 명 출생은 대한민국 망국이 안타깝게도 우리 앞에 성큼 와 있습니다. 지금 정부가 하고 있는 정책의 저출산 극복은 정책 세미나 또는 토론회이거나 단순 홍보입니다. 이는 원인의 접근이 아니고 근본적인 문제 해결책이 못 됩니다.
시군별로 출산 시 장려금을 지급하고 있는데요.
출산장려금 지원으로 저출산 극복에는 현명한 방법이 아닐 뿐더러 사후약 방문식입니다.
전남 지역의 고령화 관련 예산으로 편성한 돈이 삼백조 원이 넘습니다.
정부는 지금까지 십오 년간 삼백팔십조 원의 예산과 올해 저출산 대책 예산이 사십육조 원입니다.
사십육조 원이 편성됐습니다. 이렇게 정부가
정부의 현재 저출산 극복 정책이나 방법은 아무리 많은 예산을 투자해도 출산율이 높아질 수가 없으며 우리는 이미 경험하고 있습니다.
사망자 수는 최다치를 갈아치우면서 인구가 점점 줄어들고
예산 지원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들의 결혼관이나 가족관의 문화가 새롭게 바뀌어야 합니다. 그래야 해결되고 저출산 극복 문제에 더 이상 머뭇거릴 시간이 없습니다. 이에 전국의 결혼 출산 장려 여러 시민운동단체가 앞장서 대한민국 결혼 출산 장려 축제위원회를 설립하여 전 국민들과 같이 행동하고 실천하는 저출산 극복을 위한 그 깃발을 꽂았습니다. 결혼과 출산은 개인 사생활이라서 정부가 나서 직접 개입할 문제가 아니고 주민센터 공무원이 가정을 방문하여 결혼 출산을 권장할 수도 없습니다. 전 국민들이 나서 과거 독립운동 당시 물산장려 운동처럼 출산장려 구구운동으로 시민단체가 규합하여 결혼 출산 장려운동에 선봉에 나서고자 합니다. 지금 삼십 대 결혼 적령기 미혼율은 오십 점 팔 퍼센트로서 절반이 미혼이고 과거에는 그 많았던 이십 대의 혼인이 지금 미혼율은 구십삼 퍼센트입니다. 그냥 두고 보기에는 안타깝고 인륜지대사의 낮은 혼인과 미혼율은 개인적으로도 큰 불행이고 나라 망하자는 것이고 국가 존립이 흔들립니다.
사십 대는.
집집마다 부모들이 자식 결혼 문제로 한탄하는 가정이 많고 가족들이 고민하지 않은 가정이 거의 없을 정도로 우리나라 미혼자가 많아 심각합니다. 특히 농촌 중소도시는 인구 소멸 지역으로 거리가 한산하고 농촌에서는 아기 울음소리가 없어진 지 오래입니다. 이를 해결하는데 우리가 앞장설 것입니다. 과거에는 중매가 성행했고 부모들이 나서서 자녀 결혼에 관여했으나 요즘은 부모 자녀 관계가 불통되어 부모 말을 무시하고 이젠 결혼도 자녀들 마음대로입니다. 이를 방관하고 포기하는 것도 우리 어른들의 잘못이고 결혼을 하고 안 하고도 이제 자식 마음대로 결정한다면 이제 가족 공동체라는 개념이 사라지는 비극이 기다립니다. 인간이 행복을 찾는데 가정만큼 완벽한 곳은 없습니다. 부와 권력은 한시적인 것이고 행복하지 않은 사람은 아무리 갑부라도 무의미한 것입니다. 더욱이 자녀 출생은 축복이고 보물이며 자녀 수만큼 행복이 찾아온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면 불행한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돈 벌어서 결혼한다는 마음은 착각이고 평생 독신이 될 것입니다. 결혼 먼저 하고 돈 벌자고 범국민 캠페인으로 혼인율과 출산율을 높이고자 하는 것이 우리들의 홍보 캠페인입니다. 오늘날 사회적 편승의 미혼율로 인한 저출산 문제는 우리가 당면한 큰 재앙이며 세계적으로 최악이며 우리 대한민국은 국가 존폐의 문제에 현실로 봉착했습니다.
영국 옥스퍼드대 연구에 따르면 지구상에서 인구 소멸로 가장 먼저 사라지는 나라가.
영국 옥스퍼드 대학 콜먼 교수는 지구상에서 사라질 나라로 우리 대한민국을 인류에서 첫 번째로 지적했습니다. 저출산으로 인한 가장 큰 문제는 자주국방입니다.
스무 살을 입대 연령 기준으로 할 때 지난 이천삼 년에는 칠십만여 명이 군에 입대했습니다.
세계 최하위 저출산율을 감안하면 군인 부족이 현실로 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는 이천이십 년 입대 인원은 지난 이천 년 출생한 남성을 모두 합친다고 하더라도 삼십삼만 사천여 명에 불과합니다.
일본, 중국, 러시아, 북한에 둘러싸여 있고 휴전선이 있는 우리나라는 일정 규모의 병력을 유지해야 함은 엄연한 현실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십구만여 명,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십오만 팔천여 명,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십이만 오천여 명까지 줄어듭니다.
이십오만 명 출생은 전체 여성을 징병해도 부족하고 모병제도 저출산으로 사람이 없고 병기를 사용할 군인 부족은 청년들이 현역 복무 사십팔 개월을 해야 할 것입니다. 인구 절벽과 혼인 절벽을 이대로 방치한다면 대한민국은 존폐가 위협받고 자칫 아프리카처럼 빈민국가로 국가에 큰 재앙이 올 수도 있습니다. 결혼 출산 장려운동 단체가 앞으로 저출산 극복을 위한 사업 추진 일곱 가지 실천 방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결혼출산장려축제위원회가 중심이 되어 한국의 여러 결혼출산장려 단체들이 모였고 이천이십삼 년도 중점사업은 다음과 같습니다.
국민 홍보용 저출산 극복 홍보영상 오십여 편을 제작하여 전 국민들이 시청하고 여러 형태로 운동을 전개하려고 하며 각 단체 회원들의 자원봉사로 실천운동을 하게 됩니다. 첫째, 홍보영상을 통해 각 가정에서 부모님과 자녀들이 함께 시청하면서 결혼 문제를 논의하고 결혼 출산 문제를 각 가정에서 가족이 함께 모여 서로 소통하면서 해결하도록 할 것입니다. 전국의 가정마다 내 문제로 또 우리의 문제로 인식하고 해결하는 방법이 최상이며 국민 각자가 우리 모두 문제로 인식하면서 해결하려는 것 말고는 뾰족한 방법이 없습니다. 가족이 모여서 함께 논의하는 것에 자녀들이 부모 말을 거부한다는 핑계는 자녀가 불효자이지만 부모로서 권위가 추락한 것이거나 자녀 교육을 잘못한 것이며 부모로서 직무유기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결혼출산장려축제위원회에서는 가정마다 국민 모두가 행동하고 실천하는 결혼 출산 범국민운동이 되도록 할 것입니다. 둘째, 망국의 징조는 청소년들의 오십구 점 구 퍼센트가 결혼을 안 해도 된다는 조사는 충격적입니다. 고등학교 교육용으로 동영상을 제작하여 성교육 시간에 교육하고 시청하도록 할 것이며 수시로 강좌를 개최할 것입니다. 셋째, 집안의 가장이고 부모이고 조부모인 어르신들이 나서서 가정에서 자녀나 손자들의 혼인 문제를 자연스럽게 관여하도록 부모들에게 자료를 제공할 것입니다. 대한노인회를 비롯한 여러 단체의 각 지부 지회마다 자녀와 손자들이 결혼을 못하거나 안 한 가정에 유에스비 홍보 영상을 제공하는 미혼율, 저출산 문제 해결에 어르신들이 나서는 범국민운동을 전개할 것입니다. 넷째, 저출산 극복을 위한 홍보 영상을 부대별로 제작해서 제공하고 필요하면 저출산 극복 시민운동 단체들이 각 군부대를 방문하여 사병들에게 정혼교육 시간에 저출산 극복 동영상을 상영하거나 강연회를 개최할 것입니다. 이십 대 젊은이들의 결혼과 가정에 대한 중요성 교육은 군복무 기간이 최적의 교육 조건으로서 우리의 저출산 문제 해결에 획기적인 전기를 맞이할 것입니다. 다섯째, 각 시민단체 회원들이 광화문이나 강남 네거리 등 전국의 주요 거리에서 저출산 극복 영상물을 상영하거나 결혼 문제를 고민하는 젊은이들이나 가정에 유에스비 카드 영상을 나눠주고 제공하는 전국 길거리 캠페인을 전개할 것입니다. 여섯째, 종교단체에서 저출산 극복 운동을 하고 있어 박수를 보내며 전국의 종교기관과 협력하여 저출산 극복 동영상을 제공하여 교인들이 예배 후에 시청하도록 할 것입니다.
일곱째, 대기업부터 크고 작은 소상공인까지 국민 모두가 나서야 나라를 구하는 길이기 때문에 전국의 대기업 중소기업과 각 기업체를 직접 찾아가서 혼인율 높여야 출산율 높아진다 현장 축제를 개최할 것입니다. 인간이 혼자 사는 것은 고독이고 둘이 살면 행복이 찾아온다라고 했습니다. 행복은 돈이나 권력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가정만큼 나를 지켜주고 행복할 수 있는 곳은 없습니다. 자식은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자식만큼 사랑스런 존재는 이 세상에 없습니다. 복덩이 자녀 출산보다 강아지 사랑을 뭐라고 해야 할까요? 우리는 결혼 문제로 고민하는 부모님이나 청춘 남녀들에게 인터넷 강좌와 지역별 축제와 전문 상담을 해주고 개인 결혼 문제의 고민을 해결해주는 일을 하게 됩니다. 주변에서 보면 자기 자아 실현을 위해서 결혼 안 한다. 주택 문제로 결혼 안 한다. 돈이 없어서 결혼 안 한다. 자녀 양육이 걱정되어 결혼 출산 안 한다. 이것은 어설픈 핑계입니다. 결혼 포기는 부질없는 생각입니다. 이는 대한민국은 물론이고 지구상의 청춘 남녀가 백 퍼센트 결혼할 조건을 가진 사람이 과연 몇이나 될까요? 이제 우리들이 여러분의 곁에서 고민을 시원하게 해결하는 서포터즈가 되겠습니다. 우리 시민단체가 앞장서고 우리 오천만 모두가 저출산 극복 운동에 동참하지 않으면 우리 대한민국은 지구상에서 사라지는 비극이 기다리게 됩니다. 저출산으로 지구상에서 사라지는 대한민국을 구하는 목표로 저출산 극복 구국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적극 동참합시다. 여러분의 도우미가 곁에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동참은 각 가정의 안방에서는 물론 기업체와 직장마다, 거리마다 여러 단체에서 전국적으로 저출산 극복 범국민 실천운동이 펼쳐질 것입니다. 여, 야와 보수 진보를 떠나 저출산 극복 운동에 동참하지 않은 국민은 인구 소멸로 오천 년 유구한 역사의 대한민국이 멸망하는 것을 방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펼치는 저출산 극복 운동은 나라를 구하는 구국운동입니다. 모두 함께 참여하길 기대합니다. 상담 문의 전화는 공일공 이칠육육 구공구공입니다. 감사합니다.
한국전통혼례문화연구원과 대한민국 결혼출산장려축제위원회에서는 인류에서 가장 아름다운 한국 전통혼례를 계승 보전하고자 사진값만 개인이 부담하면 무료로 전통 혼례식을 해드립니다. 대상자는 결혼 비용을 고민하여 결혼식 못하고 있는 처녀 총각, 외국에서 한국으로 시집와서 결혼식을 못하고 사는 다문화 가정들이고 자녀까지 낳았는데 결혼식을 못하고 살아가는 동거 부부들이며 결혼식 못한 부사관 장교 등 직업 군인 부부들은 부대를 직접 찾아가서 출장 결혼식을 해드립니다. 재혼을 하였으나 결혼식을 못한 부부는 물론이고 과거에 가난해서 결혼식 못하고 지금까지 살아오신 나이 많은 어르신들에게 전통혼례로 특별히 회혼식 금혼식을 해드립니다. 우리는 결혼 출산 장려 범국민 운동의 일환으로 혼인율을 높여야 출산율 높아진다는 슬로건과 캠페인으로 결혼장려 자원봉사 활동을 하고 있으며 전통 혼례식은 회원으로 가입한 분을 우선하여 해드리고 비회원은 신청하는 선착순으로 진행합니다. 지금 신청하십시오. 신청 상담 전화는 공일공 이칠육육 구공구공입니다.